손톱, 유심히 들여다본 호박씨만한 손톱, 수십 년 함께한 내 분신, 오늘따라 유달리 까칠해 보이네. 다듬어 단장시키니 깔끔하고 해맑아지네. 한가한 주인 만나면 빨강, 노랑, 파랑 오색 찬란하게 치장시키고 나들이하며 자랑스럽게 내 모습 보이고 애지중지하네. 일이 많은 주인 만나면 마늘 껍질도 벗기고 온몸이 가려우면 빡빡 긁어주기도 하고 쉴 새 없이 바쁘네. 그것도 내 팔자이니라. 손톱이여, 나름대로 쓸모가 있으니 보람되지 않느냐.